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이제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특히 이제 미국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 이제 세상이 참 어수선하죠. 어, 각국의 어떤 이제 정치적인 환경도 상당히 이제 복잡하고 또 이런 많은 변화가 있는 상황이고요. 또 그런 와중에 이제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음, 촉발된 관세 정쟁이 뭐 전 세계의 어떤 뭐 경제, 증시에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고, 한국 증시, 한국 리츠 시장도 상당한 이제 변동성이 큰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도 이런 이제 관세 전쟁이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만난 한 이제 외국계 투자자 얘기를 들어보면 이 한국에서 뭐 최근 이제 물류센터 대형 개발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다가 일단은 이제 중지했다고 해요. 이게 결국은 관세 여파로 글로벌 공급망에도 큰 이제 변화가 있을 수 있고, 이런 와중에 대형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게 맞느냐, 이제 그런 의견들이 회사에서 있었다고 하고요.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영향을 주고 있는데, 실제 최근 블랙스톤의 어떤 이제 실적 발표 아이알에서도 상당히 이런 이제 관세 전쟁에 따른 여파가 전 세계 경제에 미친 충격파를 상당히 예의주시하고 있고, 이게 또 지금은 잠깐 단기적인 이슈로 볼 수 있지만 장기화되면 결코 이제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도 좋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죠. 근데 이제 최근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 보면 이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미국의 각 상업용 부동산 섹터, 뭐 특히 멀티패밀리 같은 임대주택 시장, 그리고 오피스 시장에 대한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어떤 글들이 좀 몇 개 실렸는데, 그 내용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섹터별로 이제 분위기는 다소 엇갈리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멀티패밀리 임대주택 섹터를 보면, 이 임대주택 섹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신규 공급 과잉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었는데, 또 이 관세 전쟁 자체는 또 멀티패밀리 기존의 어떤 이제 시장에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영향도 있지 않을까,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고요. 왜 그런가 하니 이제 아까 공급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었다 했는데, 결국 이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수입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고 건설 노동력을 구하기에 더 어려워지면은 향후 공급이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기존 어떤 이제 재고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부동산 데이터 회사인 야디 매트릭스에 따르면 이제 미국의 멀티패밀리 신규 공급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백십만 채 이상이 공급되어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로 최대 규모를 기록했는데, 또 차입 비용 증가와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인해서 지난 이 년 동안은 신규 주택 건설이 상당히 크게 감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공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런 가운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신규 공급이 더욱 어려워지게 된 상황인 거죠. 실제 전미주택건설협회에 따르면 이 주택 건설에 사용되는 미국 수입품의 약 사분의 일 이상이 중국에서 수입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중국 수입품에 대해서 이제 관세를 이제 높게 부과하겠다 밝혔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트럼프 정권의 어떤 이제 정책 방향성이지만 영주권 없는 근로자 단속도 이제 강화하고 있는데, 이런 점들이 신규 주택 건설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 같은 요인들로 인해서 향후 이제 미국 전국적으로 임대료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실제 스티븐 슈워츠만 블랙스톤 회장도 최근 이제 실적 발표 아이알에서 이제 부동산의 경우 관세 영향으로 건설 비용이 상승하고 신규 공급이 더욱 감소할 가능성이 높다. 뭐 그렇게 이제 경기 침체가 발생하지 않는 한 부동산 가치에 긍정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특히 이제 미국 부동산의 큰 두 부분이 물류센터와 멀리, 멀티패밀리 건설이 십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이 해당 섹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 이런 전망을 내놓고 있고요. 아울러 이제 그 임대 수요도 더 증가할 수 있다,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경제 불확실성 확대와 이 고착화된 높은 주택담보대출 금리 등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임대 기간을 연장하거나 이 뭐 어떤 주택을 구매하는 데 상당히 부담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이제 임대주택 시장의 수요에는 긍정적 영향을 미칠 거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고요. 다만 이제 이런 무역 전쟁이 장기화될 경우 이미 이제 미국에서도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런 것들이 미국의 경기 침체로 이어질 경우에는 또 이런 임대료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소 긍정적인 전망이 있는 임대주택 시장과 달리 오피스 시장에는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미국 기업들이 무역 전쟁과 경기 침체 우려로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제 오피스 임대 수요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 나오는 거고요. 실제 현재 오피스 임대차 업계 미국 쪽의 시장 상황을 보면 이 오피스 공간을 찾고 있는 일부 회사는 이제 오피스 구하는 속도를 늦추거나 또 최근 이제 확장하려는 계획을 중단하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뭐 관련해서 이제 해당 섹터들의 대표적인 리츠들 주가를 좀 살펴봤는데요.
이 미국 뉴욕 맨하탄을 이제 기반으로 하는 대표적인 오피스 리츠가 에스엘 그린인데, 에스엘 그린 같은 경우는 지난 일 년간 주가 추이를 보면 이제 연초까지 상승세가 상당히 이어졌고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또 이런 이제 연초 이후에 지금까지 보면 최근에 연초 이후 지금까지 이십육 점 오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최근 이제 관세 전쟁에 따라서 이제 전반적인 증시가 약세고, 특히 이제 미국 리츠 같은 경우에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이제 주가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제 멀티패밀리 리츠도 몇 개 상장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뭐 시총 규모가, 시가총액 규모가 가장 큰 리츠 중에 하나인 아발론 베이 커뮤니티 주가도 보면 이 지난 일 년간 주가를 보면 뭐 이렇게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또 연초 이후 최근 들어서 좀 이렇게 전반적인 증시 하락세와 맞물려서 또 경기 우려에 대한 둔화에 대한 우려 등으로 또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이제 미국의 관세 정책, 정책이 미국 부동산의 각 섹터별로 다르게 영향을 줄 수 있고, 이 물론 이제 리츠라는 것도 이제 주식 시장의 일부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떤 주식시장 흐름을 따라가지만, 또 리츠 섹터 내에서 보면 이제 상업용 부동산 섹터별로 다른 영향을 주고 리츠 주가가 먼저 선행해서 움직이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리츠 주가의 움직임들도 잘 예의주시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